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조경식 증인께 묻겠습니다. 쌍방울이 북한과 추진한 사업이 무엇이죠?
제일 처음에는 백두산 카지노 관광 호텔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바뀌어서 신의주로 관광특구를 그쪽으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쪽에다 이제 관광호텔 짓기로 한 거죠. 그 다음에 이 차가 이제 광물 쪽이고요.
지금 이게 보도 나온 내용인데요. 이화영 정보를 주고 권성동 통해 검찰과 협의하자, 이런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아, 이화영 소스와 쌍방울 소스 수사를 딜하는 검찰과의 시도가 있었습니까?
그들을 끌어놓아, 그들을 두 사람을 끼워 맞춰야지만이 니들이 살 수 있다는 압박을 받고 있어.
쌍방울과 이화영을 둘을 끼워 맞춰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뜻인가요?
이제 그것이 쌍방울을 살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화영을 끌어 넣어야지만, 그 얘기는 누가 한 건가요?
이화영을 끌어놓아야지만이. 권 박사의 친구가 얘기.
예, 권 박사는 누구를 말한다고 말씀하셨죠?
권자, 성자, 동자.
예, 그러면 권성동 의원과 그날 만난 날 권성동 의원한테 돈 주는 장면의 사진이 있습니까?
그건
자, 그러면 오늘 한마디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검찰이 쌍방울 사건을 적당히 봐줄 테니 이화영을 엮어 넣어야 하고 이것으로 이재명도 엮어 넣어야 한다. 이런 구도가 그려졌고 그 구도는 권성동 또 권성동 의원이 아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것을 알게 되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의원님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말이에요.
네.
저희 케이에이치그룹에 사십오 홀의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 사십오 홀을 이철규 의원 때문에 십억에, 보증금 십억에 오 년간 세를 줘, 운영권을 줬습니다. 한 일 년에 백구십억의 현찰이 들어오는 곳인데 그것 때문에 이제 지금 이런 사단이 지금 벌어지게 된 거죠.
자, 지금 말씀으로는 이 사건에 정치인들이 연루되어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정치인들과 관계를 잘 하면 검사로부터 일정 정도 수사가 적당한 선에서 정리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그럼
우리 배상윤 회장이 공항을 자진 입국해서 들어오면서 기자 인터뷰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누군가를 그 이름을 거론을 시키고 들어와서 구속이 된 다음에 지금 아시다시피 저희가 지금 배임횡령이 한 삼천억이 있는데 지금 작년에 하얏트 호텔을 팔아가지고 유월 말에 오천억의 잔금을 받아서 지금 천구백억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임횡령 금액이. 지금 이제 그것도 이제 지워질 것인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들어오면 들어와서 구속이 되면 삼 개월 정도 구속돼 있다가 병원으로 일단 뺐다가 불구속으로 재판을 바-, 받으면서 너희가 생각하는 삼 년의 실형은 살게 해줄게. 그것만. 예, 거기까지가 얘기가 그날의 대화의 중점 내용입니다.
충격적이네요. 그러면 배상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이화영 두 분의 이름입니다.
지금 오늘 말씀은 전부 다 사실이시죠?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